안녕하세요. 서울시당 청년이 간다에서 나왔는데요.
예.
함운경 후보님을 투표하고 함운경 후보님이 당선이 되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
마포구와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는 변화해야 됩니다. 싱싱한 정치로 바꾸기 위해서는 저 함운경을 찍어야 합니다.
우리 혁신위원장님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
아, 이번 선거가 제일 중요한 선거고 힘을 함 후보한테 보내줬으면 제일 좋겠어요.
화이팅!
화이팅!
안녕하세요, 후보님. 저희 서울시당 청년을 간다인데요. 잠시 인터뷰 좀 가능하실까요?
예. 예.
청년의 시선으로 좀 질문을 하는 콘텐츠예요.
네. 예, 예.
질문 드릴게요. 홍대, 망리단길, 연남동이 상권을 활성화시키고 이 세계적 젊은이들 이 명소를 알릴 수 있는 방안이 뭐가 있을까요?
예. 망리단길을 포함해서 우리 레드로드까지 우리가 단순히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명소가 되고 있습니다. 여기 구청에서도 열심히 관심을 갖고 더 많은 찾을 수 있는 명소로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
청년들이 후보님을 뽑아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?
예술이나 창작의 꿈을 갖고 올라오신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의 생활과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방법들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. 그걸 열심히 도와드릴 생각입니다.
지금 망원동에 계시잖아요.
예, 예.
혹 추천하고 싶은 맛집 있으신가요?
아무데나 들어가셔도 정말 맛있는 데 많습니다.
아, 그리고 지금 횟집 하시잖아요.
예.
혹시 당선되시면은 마포에 횟집 차릴 생각 있으신가요?
맛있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는 안 될 것 같아요.
지금 운동 끝나고 뭐 하실 건가요?
아, 자기 전까지 계속 돌아다닙니다. 운동이 끝나는 날은 잠자는 시간입니다.
소주파, 와인파?
아, 소주.
당신이랑 게임 하나 준비했어요.
예.
당선이 된다면은 이 미션을 하셔야 돼요.
예.
하나 뽑아주시면 되는 거예요.
예, 예. 자, 고맙습니다.
두구두구두구두구. 아, 유기견 봉사센터!
유기견. 예, 알겠습니다.
오!
당선되시면은 가능하십니까?
아, 예, 가능합니다. 예. 저도 개 두 마리 키우고 있고요.
당선되시면은 다시 촬영하러 올게요.
예.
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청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.
네, 대한민국은 앞으로 미래로 뻗어나갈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갖고 있는 나라입니다. 이 나라에서 여러분들이 마음껏 꿈을 펼치고 도전할 수 있도록, 실패하더라도 완전히 낭떠러지게 떨어지지 않고 든든한 안전 네트가 깔려있는 그런 나라를 만드는 게 저의 꿈이고 소망입니다. 그걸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화이팅!